안녕하세요. 성상문 이사입니다. 오늘은 어디 왔냐면요, 이 앞에 view가 좋지요. 여기는 그 분당에 이매촌의 진흥아파트 왔습니다. 이곳은 한 30년 됐거든요. 이렇게 보면은 지금 차가 안 다니니까 조용하네요. 저 앞에 송림고등학교고요. 이쪽으로 가면 야탑동 가는 길이고요. 성남 가는 길이고요. 이곳은 이제 공사 내용이 뭐냐면요. 여기에 이제 확장을 했는데, 확장을 그 당시 초창기 했나 봐요. 근데 비들이 하다 새가지고 보니까 이런 실리콘을 최근에 첫대 아랫집 비 샌다고 그래가지고 첫대 다 떨어지잖아요. 이런 사이로 비가 다 들어가서 비가 새는 거거든요. 그리고 지금 바닥이 다 젖었어요. 지금 이쪽 바닥을 한번 볼게요. 어디 봅시다. 아이고, 바닥을 보면요, 물이 다 젖어가지고 이 다 들어와서 다 썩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한데 또 문제는 또 뭐냐, 여기 지금 요거 좀 창문 있죠. 이 도어를 확장하면 도어를 달잖아요. 이게 고민스러웠대요. 그러니까 바깥으로 달았어야 되는데 바깥에 어디를 달았냐, 여기 이제 하리 기둥에다가 달았어야 되는데 그 전에 이제 주먹구구시로 이제 여기다 달아냈나 봐요. 그래서 확장 공사를 하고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여기다 통발을 넣어서 창을 좀 줄여 가지고 요만큼 줄여 가지고 이렇게 해서 해드리고요. 지금 여기 지금 이제 베란다로 왔는데 안방 베란다거든요. 이 베란다로 왔는데 베란다에 보면은 이거 지금 도색들이 다 뜬 거예요. 다 떠가지고 지금 난리네. 이렇게 다 말리고요. 다 긁어내야 돼요. 긁어내고 이 벽을 보면 이 외벽이고요. 사이드 아파트는 무조건 하고 이런 현상이 생깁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쫙 하고, 여기 크랙도 갔죠. 크랙이 간 거를 이렇게도 갔고요, 이렇게도 갔고, 이렇게도 갔어요. 그러면 이런 현상은 뭐냐, 이 벽이 얇아요. 그러다 보니까 비가 오거나 눈이 오거나 이럴 적에 여기 벽에 물을 먹어요. 그래서 겨울에 이게 얼어버리면 그런 게 크랙이 많이 가는 거거든요. 자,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보시면은 이런 거 다 뜯어 가지고 제대로 다 해서 보드 쳐서 해드리는데, 여기는 지금 차가 엄청 다녀요. 내가 마이크를 한번 빼고 소음들 한번 볼게요. 잠시만. 엄청나게 시끄러울 거예요. 차가 지금 엄청 다니거든요. 자, 그래서 이따가 우리가 이제 다시 다 하고 난 다음에 그때 테스트 한번 할게요. 자, 이러면 이제 차가 저거 하죠. 자, 이따 테스트 한번 할게요. 그러면요, 이따 오후에 완공되고 나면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따 오후에 뵙겠습니다.
자, 이게 속에서 나무가 물이 새가지고 다 불어냈어, 불었어. 다 썩었어, 다 썩었어. 자, 이제 여기를 완전히 다 뜯어보니 벽이 이렇습니다. 다 갈라져 있고, 하부를 뜯어보니 이 폼은 이렇게 쌓아놨고, 세상에 여가 왜 젖은 이유를 알겠습니다. 작년, 재작년에 실리콘을 쌌대요. 쌌는데 이거 무슨 소용이 있어요? 여기다가 돈만 없앤 거죠. 이렇게 이 겉만 발라봐야 아무 의미가 없어요. 다 뜯어내고 제대로 공사를 해야 되는데, 지금 여기도 보세요. 이 바닥이 다 썩은 이유가 이런 데서 타고 들어오는 거예요. 보면 이 모래를 보면 모래가 다 젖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하고요. 다 썩었죠. 이거 다 드러내야 될 거예요. 자, 그리고 창을 띄고 이제 이쪽 창을 또 뜯어보니 창도 보세요. 세상에 이게 실리콘은 쏘긴 쏜 거예요. 쏜 거예요. 이 안으로 비가 다 스며들었죠. 요거 이제 해서 아유, 엉망이네, 엉망. 그래서 여기 오늘 아유, 이걸 어떻게 해드려야 될까? 자, 이따 어쨌든 간에 이건 다 드러내고 제대로 좀 공사해 드리겠습니다. 뒤쪽으로 왔어요. 뒤쪽도 확장이 있는데 뒤쪽도 보니까 뭐 벽돌이나 이런 걸 개지 않고 이거 저 우리 이거 확장할 때 뜯은 목재 있죠? 목재 뜯어 가지고 했습니다. 야, 이거 참, 아유, 여기도 이따 좀 제대로 해서 보여드릴게요. 여기도 한번 볼게요. 아유, 다 썩어 가지고, 아유, 아니네, 아유, 아유. 그러니까 틀을 올리기 전에 이렇게 프라이머를 미리 발라야 돼요.
되는 시간이 더 걸리네.
어떤 데 보면은 틀을 올려놓고 프라이머를 바르는 업체도 있어요. 기왕이면 이렇게 해서 미리 발라놓는 게 도움이 되겠죠. 자, 지금 이렇게 해서 지금 이쪽 벽에 한번 볼게요. 이쪽 벽에 지금 다 크랙이 가 있잖아요. 자, 이쪽에도 프라이머를 이제 널널하게 바를 거예요. 크랙한데도 프라이머를 듬뿍듬뿍 발라요. 듬뿍듬뿍 발라서 실리콘 처리해 가지고, 그러니까 실리콘을 미리 아마 널널하게 발라야 될 것 같아요. 자, 여기를 이렇게 뜯습니다. 물이 새서.
물이 다 들어와 가지고. 그러니까 아랫집으로 비가 안 샜겠어요? 이 정도면 저 아랫집 물 많이 샜겠죠?
많이 됐죠. 천장 도벽 이렇게 확장돼 있으면 다 됐죠.
네, 그러니까요.
확장 안 돼 있다면 그 페인트 다 떨어지는 거고.
맞아, 맞아. 아이고.
이 안에 이렇게 다 썩을 정도면은.
아랫집 피해를 얼마나 줬겠습니까? <laughs> 여기다가 내 차에 압축 50T가 있는데 그거를 그냥 임시방편으로 좀 깔아줘야 되겠어. 보니까. 임시방편으로. 실리콘은 이런 식으로 미장을 쳐야 비가 아래로 셉니다. 물이 배수가 하부로 새지 않고 아랫집으로 새지 않고 바로 이렇게 미장을 쳐야 됩니다. 이렇게 실리콘을 아끼면은 무조건 하자입니다. 조금 전에 찍었던 아파트 확장 앞에 여기 이제 주방창 제가 교체를 하고요. 주방창을 싹 교체하고, 그리고요, 세탁실 한번 볼게요. 세탁실도 이렇게 깔끔하게 여기 벽에 저기 쓰레기통 있던 거 다 막아버리고요. 밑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까지 다 막아. 창호는 고정창, 이쪽도 고정창, 이쪽에 슬라이딩 창 이렇게 해서 마무리 졌고요. 자, 옆에 확장방 한번 가겠습니다. 자, 이제 확장방 들어왔습니다. 확장방 들어와서 여기도 그냥 엉망진창인데 밑에 벽돌 다 개고요. 단열재 붙이고요. 타일까지 다 붙여서 이쪽에 단열보드까지 이렇게 깔끔하게 해드렸고요. 여기는 보일러가 안 깔려 있어요. 안 깔리는데 요거 깔고 다시 나가서 여기다 압축 스티로폴 한 50T 정도 올려놓고 하라고 그랬거든요. 자, 앞에가 마무리가 덜 됐어요. 마무리 되면 앞에가 찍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 이제 공사가 끝났거든요. 여기 단열보도 다 쳤고 불이 없어서 어둡네요. 어두어두워. 밖에 차 다녀도 소리가 그렇게 별로 안 날 겁니다. 자, 그래서 앞에서 제가 인사를 드릴게요. 드디어 공사가 끝났습니다. 오늘은 공사가 난공사였어요. 와, 여기 하고 여기 밑에 전부 다 해서 마무리 다 졌거든요. 졌고, 뭐 세탁실 뭐 뒤에 뭐 했는데, 아까 이제 영상 미리 나가지만은 뭐 엉망이었어요. 근데 아랫집으로 다행히 물이 그렇게 또 많이 새진 않았대요. 그래서 다행이고요. 그래서 사모님이 실리콘도 한 30만 원 주고 쳤는데 친 게 그냥 그 모양입니다. 그래서 결론은 실리콘도 잘 쳐야 되고, 프라이머도 잘 발라야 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주먹구구식으로 대충 비 샌다고 해서 이렇게 해버리면 이런 문제가 생겨요.
자, 그래서 오늘 이제 사모님 제가 이제 공사 끝났는데 여기 집이 좀 엉망이었잖아요.
네.
엉망이었는데 처음에 생각하실 때는 이렇게까지 생각은 안 하셨죠?
아우, 제 생각보다 너무너무 훌륭하게 잘 돼가지고 지금 감동이에요.
예, 감동이에요. 하여튼 뭐 여기 뭐 이렇게 바닥이 이렇게 되고 했는데 하여튼 어쨌든 간에 잘 쓰세요.
<laughs> 예.
잘 쓰시고 이 단열이나 이 집이 사이드 집이에요. 사이드 집이라 항상 환기도 잘 시켜야 되고 여가 지금 건물 밑에 보면 이렇게 사이에 있거든요. 그래서 바람이 이렇게 도는 곳이에요. 그래서 요런데 이렇게 했고, 이 바닥도 사모님 나중에 이제 언젠가는 하시겠지만은 바닥이 물이 다 먹어가지고 이거 내가 스티로폼 압축이 있어가지고 다행히 이렇게 하니까 요에다 요 카페트를 깔든지 뭘 깔든지 요, 예.
예, 바람 골목이에요. 아우, 진짜 부탁도 안 했는데 해주셔가지고 진짜 감동 먹었어요.
<laughs> 그래요.
<laughs>
하여튼 여기 이제 보니까 요 앞에 view가 너무 너무 잘 보이죠?
예, 예.
예, 이렇게 창만 갈아도 이렇게 좋고.
아, 우리 집이 이렇게 이쁜 집인지 몰랐습니다.
<laughs> 그리고 지금 여기서 오래 사셨지만은 이 차 엄청 다니는 곳이거든요.
<laughs> 예, 예.
차 소리가 거의 안 나죠.
예, 하나도 안 들려요.
이 창만 바꿔도 이렇게 결도 이렇게 좋아요. 자, 그래서 자, 오늘은 이 집에 와서 이 참 이 험한 저건데 사모님 저하고 한 10번 이상 통화했을 거예요.
<laughs> 예.
<laughs> 어떻게 하면 어떤 데를 해야 될까, 이건 어떻게 해야 될까 하셨는데 이렇게 딱 하시고 나니까 뭐 내가 유튜브 하면서 이렇게 해주는 게 아니고 실질적으로 오면은 과잉으로 이렇게 잘 해줘요.
아우, 너무 신뢰가 가고요.
예, 예.
아예 보니까 더 믿음이 가요.
아, 그래요.
예.
하여튼, 요, 뭐, 이제 오래오래 저거 해서 건강히 잘 사시고요.
예.
자, 오늘은 이제 요 아파트에 와서 이렇게 인사드리고 갑니다. 또 다음에 소개 좀 많이 해주세요, 주변에요.
예.
예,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